오늘 해볼 게임 공포의 임상시험입니다. 이 게임은 재밌고도 무서운 이야기를 특유의 그림체로 애니메이션화해서 만들어주시는 총몇명 유튜버님의 영상을 게임화한 그런 게임이고요. 그 중에 공포의 임상시험이라는 편을 이렇게 게임화했다고 합니다. 원본이 궁금하신 분들은 총몇명 유튜브에 가서 직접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했으면 내 거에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 어쨌든 어떤 게임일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임상시험?
그래, 장학금이적 할 만한 액수의 단기 알바는 그거밖에 없어.
아, 안 돼. 그건 너무 위험할 것 같아.
아, 괜찮아. 내가 몇 번 해봤다니까? 그냥 신약 출시 전에 안전성 테스트하는 거라고.
여기라고? 야, 이 정도면 완전 곤지암 아니냐?
알바 너 혼자 해. 나 간다.
야, 김필규! 아, 진짜, 씨. 반갑습니다. 전 오늘부터 여러분을 맡게 될 간호사 로라킴입니다. 비밀 유지를 위해 핸드폰 반납과 동시에 불편하시겠지만 병원 외출도 불가하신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꿀꺽 삼키세요. 옳지.
무슨 약이에요?
그냥 좀 강한 수면 유도제입니다.
예.
아, 양심에 찔리긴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못 믿겠단 말이야. 아, 시끄러, 씨. 누가 코를 이렇게. 어? 누구야? 뭐지? 잘못 본 건가? 아, 진짜 여러모로 뒤숭숭하네, 씨.
저기요, 일어나요.
어? 저 아저씨 어디 가셨대요?
몰라요. 아침 되니까 없던데. 간호사 말로는 죽었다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죽었다고요? 갑자기 나가시겠다고요? 왜요? <laughs> 저 동아리 MT가 오늘인데 제가 깜빡해가지고요. 병실에 사람이 죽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에? 어쨌든 말씀드렸잖아요. 내일까진 못 나가세요. 저 간호사님, 저 별명이 지퍼예요. 그 비밀 유지는 완벽하게 해드릴 테니까. 안 된다니까 글쎄. <laughs> 안 됨 말고요. 틀림없어. 이 병원 지금 무슨 일을 벌이고 있는 게 분명해. 여기서 빨리 안 나가면 나도 위험해질 거야.
문도 잠그고 창문까지 잠궈 놓다니. 이 사람들 진짜 작정했네. 그래, 그럼 휴대폰이라도 찾아보자. 갇혀있다고 신고만 하면 나갈 수 있을 거야. 저 위에 있는 봉투는 뭔지 확인해볼까? 이렇게 해서 병원을 탈출하게 됐다. 굉장히 도트로 잘 표현을 했는데? 일단 봉투. 이건 서류함이고, 아씨 똥휴지잖아. 어? 어? 네, 선생님 죄송합니다. 어젠 그 대머리가 눈치채는 바람에 오늘 밤엔 꼭 깔끔하게 처리하겠습니다. 긴장해서 비닐을 밟았어. 뭐지? 간호사 오기 전에 빨리 어디론가 숨어야 돼. 머리는 숨기 아이콘이 등장하는 물체에 숨을 수 있습니다. 숨어있는 동안 간호사의 눈을 피할 수 있습니다. 간호사가 머리를 쫓아올 때 멀리 따돌리지 않으면 숨어도 찾아냅니다. 참어! 숨어! 아, 이렇게 숨을 수가 있다. 자, 숨기 아이콘.
흡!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흡! 잘못 들었나? 광. 뜨! 뭔가 꺼림직하긴 했지만 간호사가 범인이었을 줄이야. 진짜 당장 여기서 빠져나가야 돼. 창문으로 나갈 수 있는지 알아보자. 이건 제발 열려야 되는데? 열려있어! 잠깐, 지금 나가면 보는 눈이 많아서 금방 걸릴 거야. 그래, 밤이야. 그렇게 밤에 나가기로 했다. 좋아, 드디어 밤이 됐어. 근데 잠깐 잠들었다 일어났더니 왜 나밖에 없지? 너무 조용한데? 다들 어디 갔지? 아니, 일단 여기 나가는 게 최우선이야. 여기는 2층이니까 1층 창고로 가서 핸드폰을 찾아 나가자. 일단 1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으로 가보자. 분명 이 병실 나가서 남쪽으로 가면 있었지? 혹시 누가 있을지도 모르니 빨리 가자. 뛰기 아이콘으로 뛸 수 있어. 뛰기 아이콘. 다다닥. 오이씨, 뭐야 이거 시야가. 옆에 게시판이 보여. 게시판 이후에 세이브를 해보자. 안내. 광고 보기. 끝없는 던전, 끝없는 세이브. 저장했어. 이제 죽어도 돼. 거기 누구야? 아, 누군가 날 봤어. 어떡하지? 함부로 뛰면 발소리 때문에 들킬 거야. 거기 있구나. 킥킥킥. 그 근처에 어디 숨을 데 없나? 쓰레기통에 피해보자. 숨어. 아, 자세히 들으면 발소리가 들려요. 간호사의 발소리가 멀어진다. 이제 나와도 될 것 같아. 겨우 따돌렸네. 저 여자 그 간호사 아니야? 다행히 가까이 오면 발소리가 나네. 잘 듣고 조심해서 피해 다녀야겠어. 간호사 근처에서 뛰면 내 발소리 때문에 들킬 수도 있으니까 가까이 오면 뛰지 말자. 이제 계단으로 어서 내려가야지. 그래, 계단이 이쪽에 있다. 자, 발소리 사프를 하세요. 어? 계단문이 전자 도어락으로 잠겨있어. 파란색 문. 뭔가 카드키 같은 게 필요한가 본데? 간호사에게 걸리면 분명 무사히 못 돌아갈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어. 간호사를 조심하면서 1층으로 내려갈 방법을 찾아야겠어. 우선 가까이 있는 로비에 가봐야겠다. 저 간호사가 쓰던 책상을 조사해보면 뭔가 나올 거야. 뛰지마 일단. 무서우니까. 여긴가? 어? 2층 지도를 주었다. 2층에 대한 정보를 지도에서 확인해보자. 병원의 지도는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다. 좋아, 다시 출발해보실까? 좀 방이 많은데요? 지도 뒷면에 기억하기, 탈의실 열쇠는 휴게실에 둠이라고 쓰여있다. 탈의실 열쇠는 휴게실에 있다. 위로 올라가서 바로 이곳이 지도에 있던 휴게실이야. 문을 확인해보자. 작은 쪽지가 붙어있다. 환자가 휴게실 열쇠를 잃어버림. 환자? 혹시 병실 어딘가 열쇠가 있을까? 지도에 힌트가 있었던 것 같은데. 병실이 4개나 있다. 어떤 병실에 열쇠를 놔뒀다는 거지? 미치겠네. 이거 열쇠 찾으러 가야 되잖아. 자, 이럴 때는 가장 먼 곳에 열쇠를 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발소리!
갔냐? 별것도 아니구만. 자, 아래쪽부터 확인합시다. 아, 더럽게 멀잖아 이거. 저기요? 숨을 곳이 없는데요? 갔냐? 별것도 아니구만. 자, 공들여서 맨 끝으로 왔는데 없어요. 아씨, 꽝이잖아. 발소리. 갔냐? 발소리. 아니, 무슨 병원에서 조깅을 하시나 지금. 위쪽 방. 반짝이. 야, 위쪽에 있었구나. 2층 휴게실 열쇠를 주었다. 이제 2층 휴게실 문을 열 수 있어. 좋아, 이제 휴게실로 가보자. 응. 저기요? 이미 과거에서 보고 왔죠? 열쇠 여기 있었죠? 뚜루도록. 여기 있다. 발소리가 멀어진다. 이제 나와도 될 것 같다. 아니, 씨. 아니, 좀 가자! 여긴가, 휴게실. 2층 휴게실을 열었다. 이제 이 열쇠는 쓸 일이 없어져 버렸다. 과연? 휴게실에 반짝이. 탈의실 열쇠를 주었다. 이제 탈의실 문을 열 수 있어. 탈의실 어디더라? 우측 하단. 아이씨! 아씨, 뭐야 이거. 문을 못 열잖아. 죽어. 그러면 꼼수가 있습니다. 자, 보셈. 문을 열고 나온 척 하면서 숨어요. 맞았죠? 별것도 아닌 게 세이브 맛 좀 볼래? 숨어. 패턴이 단순하시구만. 빨리 가, 다시. 아니, 저 간호사분 저거 산책 나왔다니까?
탈의실을 열었다. 이제 이 열쇠는 쓸 일이 없어져 버렸다. 열쇠는 다 일회용이요? 카드키 관리 쪽지를 주었다. 쪽지에 문을 열 수 있는 단서가 쓰여있는 것 같다. 1층으로 가는 카드키를 원장님이 썼다면 파란 카드키는 원장실에 있겠구나. 서류에는 힌트가 적혀있으니 가방에서 자주 확인해야겠다. 좋아. 원장실 위치를 확인해보자. 카드키는 원장님이 가지고 계시고요. 원장실은... 잠깐만. 아니, 여기도 와? 간호사님 뛰어다니는 거 봐. 무슨 손흥민이요. 아씨, 여기 뭐가 있는데? 노란 카드키. 장착하면 노란색 문을 열 수 있다. 파란 카드키가 어디인지 알아야 돼. 자, 노란 카드키. 이렇게 장착하면 된다. 그래도 세이브를 자주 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광고를 좀 봐야 되지만. 여기는 뭐하는 곳일까? 몰라도 숨어. 오잖아. 아니! 여기 하나 더 있다는 거는 여기 숨으라는 뜻. 아니야, 세이브야. 자, 원장실은 여기서 올라가다가 꺾는 거였네요? 여긴가? 어? 비밀번호를 눌러야 하는 분이다. 비밀번호 모르는데? 옆에 무슨 종이가 붙어있어. 비밀번호는 사무실 직원이 관리할 것? 2층 사무실에 가서 문을 열 방법을 찾아보자 라니요. 야, 2층이 있어? 아, 여기가 2층이구나. 사무실로 가서 찾아보자. 사무실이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있는데 가까운 위쪽부터 살펴볼까요? 자, 밑쪽에 직원실이죠? 자, 바닥에 쪽지가 명패의 비밀 서류를 주었다. 진료실에 있는 명패에 대한 내용이 쓰여있다. 들어가서 명패? 의사 명패 숫자를 조합해 비밀번호를 만들 것. 명패는 항상 진료실에 둘 것. 진료실이 여기거든요? 아니네, 위쪽에도 있네. 명패. 의사 명패 2, 김서울. 야, 설마 명패를 4개를 다 주어야 되는 거야? 자, 일로 갑시다. 두 번째. 흐! 숨 참아! 아, 좀! 야, 엄마한테 안 혼나냐? 문을 그렇게 열었다 닫았다 하면? 지금 보니까 주인공이 그냥 턱으로 공격해도 되지 않을까? 의사 명패 8, 5 현지.
위사명표 5 한장겸. 이상하다. 간호쌤이 지나갈 때가 됐는데? 지나가죠? 덜컥 덜컥. 이럴 줄 알았어. 이씨. 패턴이 보인다 보여. 얘가 마지막인가? 13명패 4 김원훈. 명패 숫자를 조합해 비밀번호를 만드는데 2854인데 이거 이름을 가나다 순으로 맞춘다고 하면 2485. 비밀번호를 풀어서 원장실로 들어가자. 빨리 풀어야 돼. 고통스럽게 보내주마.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빨리 가야 돼. 아이씨! 아, 잠깐만. 2485잖아. 2845로 쳤어. 이 바보 같은 놈. 2485. 아이씨! 가나다 순이 아니라면 먹은 순서대로 해볼까? 2854 2854. 어, 쉣! 아니잖아요. 뭐예요? 여기 이게 붙어있잖아요. 여기 쓰여있잖아. 김원훈, 장겸, 원음, 현지, 5482, 5482. 오케이. 겨우 들어왔네. 근데 이제 어떻게 나가지? 분명 지도에 힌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템부터 주워. 파란 카드키를 주웠다. 뭐야, 여기 잠깐만, 벽이 있잖아. 아, 여기가 비품 창고랑 이어져 있네요. 이게 이런 곳에 비밀 통로가? 이 병원은 도대체 뭐 하는 곳이지? 여긴 창고 도움될 만한 게 있을지도 몰라. 주변을 찾아보자. 뭐야, 저기요. 아! 아! 낡은 니퍼. 한번 사용하면 부러질 것 같다. 아, 미친. 오이씨. 오이씨. 아, 가시라고요. 아, 가시라고요. <laughs> 아, 왜래 이분. 개발자님, 버그가 가불기 걸려버렸잖아. 죽어. 지금이죠? 언제 올지 모르니까 다른 곳으로 가지 말고 바로 계단으로 가자. 자, 파란색으로 끼고요. 일단 숨어요. 무서우니까. 이거 세이브를 해요. 무서우니까. 아왜 뭐야 이거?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내가 더 빠름. 개빠른. 개빠른 별. 헉헉 헉헉스 헉헉스. 너무 느리다는. 도중에 숨겠습니다. 차를 마시고 계셨네. 차를. 커피는 못 참지. 커피 타임. 계단으로 가자. 아니요, 저기요.
내가 먼저 열고 들어가면 어떨까? 어라? 안 계신데? 이런 씨. Hi. 이거구만. 별것도 아니게 까불어. 문 열어!